오늘도 우리 움직이의 어르신들이 더 많아지셨다는 그런 불안한 마음 들고 있습니다. 예, 날로 이 어르신들이 늘어나신 게네, 그지? 참 이게 제가 뭐 잘하고 있는 거 맞지? 예. 예, 아유 고맙습니다. 예. 어르신들 저 집에 가셔가지고 제 자랑해 주시는 건 좋은데 오해의 소지가 조금 있더라고요.
아, 누가?
아이고 우리 노래교실 가면 그 선생님이 얼마나 웃기고 잘해주는지 내가 막 아픈 허리도 낫고 막 골뱅이 싹 난다 인거네.
네.
이 집에 있는 자제분들이 잘못 두고 우리 엄마가 이 어디 저 노래교실 간 게 아니고 어디 뭐 물건 파는 데 가고 <laughs> 젊은 놈한테 썩 그런가 싶어하고, 예, 그럴 수도 있으니까 꼭 노래교실이라고 얘기를 해주시고 아가 좀 생기다 말았다 이런 얘기도 해주이소.
예. 아, 잘생기십니다. 어디서 머리 깎았는 거 이방은 참 잘해.
제가 예, 요 삼천포 머리는 삼천포 아닙니까?
예.
예, 뭐 깎고 뽑고 이런 데는 뭐 삼천포 최고대야 보니까.
깎고 뽑고.
머리를 잘 깎아가 잘 갖다 붙였다.
근데 제가 머리를 잘 깎는 것도 있지만 두상이 또 예쁩니다.
아니, 다 예쁩니다.
얼굴도 예쁘고.
얼굴도 예쁘고, 막, 키도 예쁘고, 막.
솔직히 두상은 예쁘게 나가고.
그대여 믿어줄게요. 여 해도 되고 여 해도 되고 예 해도 되고 다 해도 됩니다. 아시겠지? 이 노래는 힘을 아껴야 돼요. 아껴야지 뒤에서 힘을 씁니다. 무슨 말이냐? 그래요 믿어줄게요 할 때 앞에 그래요 믿어줄게요 힘 빠지면 안 돼요.
그래야 믿어줄게.
앞에서 너무 힘을 줘. 그래요 믿어줄게요 이러면 안 돼요. 이게 그래다. 그래요 믿어줄게요 나만 사랑한다면. 그렇지, 뒤에 힘을 줘야 된다. 약속해줘요.
약속해줘요.
그렇지, 꽉 약속해줘요. 벌써 고개 숙였던 우리 남자 어르신들 다 고개를 든다 아닙니까? 약속해줘요. 자, 돌려볼게요. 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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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말고 뒤에다가 힘을 줘요. 갑니다. 하나, 둘, 셋, 넷. 그래요 믿어줄게요. 나만 사랑한다면 짝짝짝짓말 약속해줘요. 내가 전화할 때 숨겨두고 싶은 대로 내게로 달려와요. 꿈을 대지 말고 핑계 대지 말고 옆길로 새지도 말고. 여자는 확실합니다. 혼자 당신 가슴에 영원히 지지 않는 꽃이네요 자, 좋아요. 앞에 말고 뒤에다 힘을 주세요. 어르신들. 좋아요. 둘, 셋, 넷.
가슴에 영원히 지지 않는 꽃이네요.
박수!
진짜 말라 나는.
맵죠?
아, 잘했다.